아니면 역 쪽으로 갈까?
아무데나 상관없긴 해.
일단 달려.
달린다고?
왜 안, 안 달려? 우리 시간이 아깝다.
러닝 크루야 우리?
어이씨, 누구야?
가죠.
여기 무서운데 좀?
에이,
조심해. 주변에서 이상한 사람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
카메라 있어.
뭔 상관이야?
무적인 카메라는.
라이브가 아니잖아.
에이, 카메라잖아. 아무튼 갑자기 유산소 해버리 미쳤다. 항상 어디 갈 때마다 뭔가를 해. 이거 카메라 나오나? 한번 해봄.
뭐, 달?
어, 나오긴 하는데 보름달처럼 나오네. <laughs>
진짜, 근데 진짜 밝은데?
좋은 거지.
아니, 커. 그 달이.
좋은 거죠.
좋다.
이거 사진만 한번 찍고 가죠.
아니, 씨, 나는 삼십 대 중에 최대인데.
이거 아직 삼십 배도 안 당겼는데?
나도 알아.
<laughs> 오, 실제보다 더 많이 가려지게 나오는데?
아, 좋아?
<laughs> 아, 오히려 좋다.
드라, 드라마틱.
아, 그럼 그럼. 별도 많이 보인다. 확실히 서울만 벗어나면은 그런 천문학 관측하기에 훨씬 나은 것 같아.
아, 방금 이 길이 이 길인가 보다.
아, 오.
아, 그럼 여기로 오는 게 더.
그니까 들어갈 땐 여기로 가죠. 훨씬 안전하겠네.
아, 시골 온 느낌이다.
일단 시원하니까 좋음.
지금 여기서 차로 한 두 시간, 세 시간만 내려가면 시골이긴 한데.
맞지?
내, 내 진짜 시골. 우리 외할머니 댁. 와, 귀뚜라미 봐.
그러니까 되게 아무도 없고 약간 그러니까 약간 폐가 체험 온 것 같은 느낌?
거미줄이 이렇게 컸나?
사람도 아무도 없는 것 같지?
있기 힘들지.
그것도 맞긴 한데. 어, 아니 근데 그래도 월식인데.
밤에 바다에 빠지면 진짜
그럼 당연하지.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저요.
예. 저거 갈매기지?
뭐? 일단 난 날파리가 너무 많이 보여.
갈매기 맞네요. 갈매기가 되게 치마 입은 여자처럼 서 있음.
처음에는 여자 맞다.
예, 그러세요.
메코나 거미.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갈매기인데? 아닌가?
저거?
어.
어디? 이거? 저거? 저 초록색?
어, 어.
저, 저거 갈매기가 아니라 그냥 구조물이야.
구조물이야?
어.
어.
아니, 저렇게 작을 리가 없잖아.
혹시 모르지. 약간 살짝 크리피하게 생긴.
준우 그거 타임랩스로 만들 수 있어, 찍어서?
그걸로 하려면 이걸로 해야 돼.
그러니까 해줘.
어떻게 하려고?
세 시까지 이거 촬영 좀 해줘.
배터리가 안 될걸?
근데 나 아이폰으로 방금 해봤는데 잘 안 찍혀. 빛 반사돼가지고.
사실 이것도 울트라밖에 안 돼.
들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들고 있어. 그러니까.
몇 번데?
내가 아까 찍은 게 팔십사.
아 뭐야, 맞네.
이렇거든요?
아니 지리긴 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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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뭔데?
야, 삼성
봐봐, 나도
어, 완전 잘 나와.
삼성 삼성이 좋긴 하다.
아니 이거 삼성이랑 울트라라 이십삼 울트라라 그래. 이십사부터 안 돼 이거.
그러네.
이십오면은 얼마나 더 좋은 거야?
이거
이십오, 이십사부터 다시 안 돼. 왜냐면 이게 너무 오버 스펙이라서.
맞아, 너무 오버하긴 해.
아,
어.
정확하고 이십육 울트라를 사야겠어.
달이 안 나오나?
약간 울트라 아이폰으로 치면은 프로맥스인 거 아니야?
아, 나오긴 하네.
아니, 나 아이폰 나름 프로인데 이렇게 나와.
세 시 때는 그냥 이거 막 설정하는 방법 있는 거 아니야?
그건 이십사 울트라 못 따라가.
가려서 빨까?
어? 아니 이게 무슨 저거 저거
어 뭐야, 많이 가려졌다.
어.
엄청
이거 제가 들어줄게요.
예.
이걸로 찍으세요.
오, 오, 야, 됐어.
타임랩스 해주면 안 돼?
오, 됐다.
뭐가?
어.
뭐가?
됐다. 아니 그러니까 이걸 이거 저거 있잖아. 저 저거를 보고 이거를 이, 이걸 빛을 낮추고 이렇게 하잖아.
아.
그리고 저거를 하면은 이렇게 된대 이게.
오.
많이 나온다.
누가 누굴 가리는 거야? 근데 하이퍼랩스는 빛번짐 때문에 잘 안 나와.
형 이거 줘.
누가 누굴 가리는 거야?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저거 저기 봐.
찍고 있는 거야?
어, 저 저거 아니 아니 어, 저거 가로등. 아니 가로등이 아니라 저 뭐라고 해야 돼? 저 빛, 저 저 빛 같은 거. 빛나는데 저걸 보고 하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다 하고 여기 어 저걸 보고 영 다 맞춰야 돼.
아 하이퍼랩스는 세배 세배 줌밖에 안 하고. 그냥 용량은 알아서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냥 몇 남았나. 그래도 한 시간이면은 뭐야, 한 삼백 메가?
근데 잘 찍 나오진 않는다. 그래도 아이폰 그래도
그거밖에 안 돼.
근데 왜냐면
하이퍼랩스로 하면은
완전 흰색으로.
동영상도 근데 퀄리티가
짜장면 거 진짜 다 표면이 보여.
어.
아니, 나름 근데 아이폰 프로인데 이렇게 나와.
오, 어떻게 나?
그림인데?
그냥 흰색.
아니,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나도 만들 수 있을 듯 저거. <laughs> 카메라맨?
나름 나름 아이폰 중에 제일 좋은 거네.
아 애매하네. 내가 좀 동영상을 세워놓을까?
준우티비님
어떻게 찍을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타임랩스로.
엠에스 안 돼. 화질이, 화질이 안 돼.
타임랩스 누가 달을 가리는 거죠?
이거 맞는 거야? 안 버려.
누가 달을 가리는 거죠?
어 지구가요?
여기서 더 한 번.
그래요? 이십 대가 최대야.
애초에 달이 태양빛 반사하는 거잖아.
동영상. 아, 와.
<laughs> 이 사람 정신 차려.
동영상
레전드 통찰력.
좀
과하게 나르긴 했어.
내가 힘들어.
아니 좀 재밌더라고.
어, 나를 찍고 있었고.
우리 바닷가 있으니까 낭만, 낭만 미쳤다.
와, 여- 여기 별 진짜 잘 보인다 이거.
응.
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오, 뭐야, 별 맞, 잘 뭐야.
그러니까 어두운 곳에 와야 돼.
그러니까 별 진, 그러니까 봐봐, 저, 저, 그러니까 이게 와, 확실히 서울에선 절대 볼 수 없는.
오, 뭐야, 반짝거려. 어, 뭐야. 이건 사진 안 나오겠지, 찍어도?
형 사진 많이 찍어.
이건 안, 안 낚여 안 가고.
어, 별 개 이쁘다.
그냥 초점 안 맞을 때 찍으면
이러고, 이거 별들도 찍혀?
별 잘하면 찍혀.
어, 밝기를 좀 낮추면 돼.
아, 해봐, 해봐. 좀 이게 여러 개, 별 개 많아.
여기 별 진짜 많아 이거.
근데, 근데 별은 형 걸로도 찍혀.
아니 근데 저기 낮은 데 있는 것도 별이야?
어, 아니, 아니.
모르겠어.
맞을걸?
아, 근데 별 진짜 많다.
근데 살, 그러니까 이제 와,
뭐야?
아니 형 생각보다 우리나라 쪽에 있는 위성 별로 없어.
별 그냥 내가 가만히 냅두는 게 나은데 가만히 냅두기가 힘들어.
진짜 예쁘다.
이게 사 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
진짜 예쁘다.
색깔이 노란 노란색인데?
다,
살짝?
어, 약간 약간 잡고 있어.
금성 아니야?
비너스?
저기는?
저기 글쎄. 근데 뭔가 그 색깔 좀 누리끼리한 애들은 그런 적색 거성 그런 애들이.
아, 될 수도 있긴 해.
와, 그게 보인다고?
오, 어, 그냥 찍어도 그냥 좀 별 많이 보였어.
어떻게 찍는 게 내가 덜 힘들고 별을 찍을 수 있어.
형 야간 모드로 찍으니까 별 개 엄청 많아.
우와. 뭐야, 이게 되네?
별 엄청 많아.
우와.
그냥 찍으면 이, 이런 이런 느낌으로 찍혀.
음.
아니, 비교 좀.
그냥 그냥 찍으면 이 정도.
어, 야간에.
야, 야간 모드 엄청 많아.
아, 그러네.
엄청 많아.
아,
와, 진짜 예쁘다.
나오네. 시, 나 그냥 십오인데도 이렇게 잘 나오네.
캬, 역시 어두운 곳에 와야 돼.
와,
울트라 당신이 보여주세요.
내가 손을 가만히 있기 힘든. 내가 해줄게.
아, 시원하고 너무 좋다.
왜 이렇게 흔들려?
그러니까 가, 가만히 있는 걸 못함.
<laughs> 내가
<laughs> 어, 찍혀 있어.
찍고 있는 거야? 낭만, 낭만이죠.
찍히고 있어.
낭만이죠. 근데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
영 점 육 배.
그러니까 에이, 이거 보름달로만 나와.
어우, 진짜 많네.
많이 가렸는데.
아마 이게 세 시, 한 두 시. 와.
나도 준우폰으로 달을 체험하겠어.
그냥 초신성 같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잘 안 찍혔어.
아, 레전드 역각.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시간이 문제인가? 십 조금 하고 기다려보자.
그럴 수도 있어. 이거 적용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더 당겨보지.
십오, 아이폰 십오.
방금 뭔가 되긴 했는데.
오? 됐다.
아, 이게
음. <laughs>
아, 해봐.
어두운 게 야간에, 야간에.
할 수 있어. 나는 월식을 표현할 수 없어.
아,
형이 무조건 잘 찍어야 돼.
이게 과하게 가려주니까 아니, 월식인 건 알겠거든? 근데 현재 상황을 담아주진 못해.
근데, 근데 가려진 그 모습이 보임.
어, 그건 보여. 그럼.
구별할 수 있어?
뭘?
구별이 되나 지금? 보정 때리면 되지 않을까?
아까 전보다 더 가려지긴 했거든.
어, 이따 하지 뭐, 후처리.
음. 우리 이렇게 <laughs> 두 시간 나와 있어요.
저 야간 모드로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
짬실 짬실.
<laughs>
짬실 짬실.
야간 모드로 찍으러 하시. <laughs> 짬에 짬에 짬을 때리는데. <laughs> 그래 맞아? 어디서 찍어드리면 더.
알아서 그냥 알아서 찍으면 돼.
그러려면 근데 야간 모드라서 너가 가만히 있어야 돼. 육 초야. 봐볼까?
됐다.
어.
그냥 나도 찍어줘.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나와?
<laughs> 뒤에서 폭발이 일어났는데? <laughs>
예? <laughs> 뭐야?
오, 미친 감성.
아니 손이 손이 미쳐버렸다.
<laughs> 그냥 일반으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쟤도 찍어줘. 아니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사진 다 찍어 그냥.
어, 우리 그림자 찍을까? 우리 이거 바닥에 그림자.
아 좋은데?
그럴까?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바닥 그림자 감 영상 좀 찍어줘요. 그림자.
찍고 있어.
그림자 감상 되죠.
남는 건 사진이다.
아, 근데 별 진짜 예쁘다. 이거 너무 보고
괜찮긴 하네.
진짜 예쁘다.
이렇게 나왔어요.
어, 잘 나오네.
아니 별이 진짜 예뻐.
그림자 찍자고?
어, 어 진짜 많아. 어.
그겁니다. 급하게라도 오길 잘했군요.
좋네.
근데 야간 모드 아니어도 사진이 잘 나와?
일반으로 찍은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
야간 모드 자동으로 그 적용.
아, 자동으로?
어. 근데 야간 모드일 때는 조금 더 길게 그 노출이 걸리고 일반일 때는 그거보다 짧아.
어.
아까 저 미사일이 가리키는 방향 보면 북두칠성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뚜칠성보단 폴라리스가 있지.
별 진짜 많이 찍혔어.
뚜실성 노래 틀어드릴까요?
좋은데요.
그러면은 녹화 꺼야 돼요.
와, 이거는 프로 인정.
아, 그러네.
전 안 돼요. 플러스라서.
근데 이거 여기보다 여기 완전 완전 위가 진짜 많아 별이.
아, 저게 목성이었네.
어.
저 붉은색이 저거.
목성이라고?
어.
아 진짜?
구라치지 마. 목성 이렇게 잘 보인다고?
어디 뭐 뭐.
와, 말 안 돼.
여기 주피터.
아니 어서 찍어.
아, 저게 주피터야?
어.
어, 진짜?
어서 찍어. 어서 찍어.
어, 이게 주피터야?
아, 그렇대?
Hey hey 울트라 빨리
와, 이거
예?
찍어.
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스타워크.
와, 신기하다.
난, 나 스텔라리움
스타워크 맞아?
와, 아니 목성을 내가
써.
아 뭐야 모바일로?
내 눈으로 본다고?
어, 아니
개냐 그거.
이걸 찍어달라고?
눈으로 얘 눈, 눈으로 보는 게.
개 크긴 하다.
이게 카메라가
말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실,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개 크다.
배율마다 쓰는 게 달라가지고 위치가 바뀌어서
그니까.
이게 실감이 되잖아.
이거 한
이렇게 개 멀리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
그니까 이게 눈에 보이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목성이래요. 말 안 된다.
와, 진짜 잘 보이긴 한다.
약간 세포 하나 보이는 것 같아. 아, 아, 내 손. 가만히 있어.
잘 보이긴 한다.
아니 이 카메라에서도 찍혀.
안, 안 찍히는데요?
못 보이잖아요.
음.
음.
포기하죠, 목성 찍는 거.
와.
예. 또 뭐, 뭐 있나 볼까요?
음.
여기가 북극성이네, 저쪽은.
넷?
저, 저건, 저거, 어, 저, 저 밝은 거, 저거.
저거?
어. 그리고,
카시오페이, 어, 이게 카시오페이아네.
그렇네.
이거, 이거.
그렇네. 저거, 저 W 있네.
저거.
여기 보면 진짜 재밌겠다.
아, 지린다
그러면은
여기
진짜.
북두칠성 이쪽 어디야?
안드로메다 이쪽에 있고.
저거 뭐예요, 저거?
뭐요?
어, 진짜 W다.
저거, 저거, 저, 저
어떤 거?
어디 어디?
밝은 거.
저거?
저 방, 방, 저.
저거 카펠라야.
W 어디 있어?
뭐, 그 뭔데?
W 어디 있어?
W.
W 요 위에.
오, 진짜다. 오, 진짜, 진짜.
오, 진짜네. 오, 진짜
보면, 보면 나오죠.
W, W.
거꾸로다 보이겠네.
어.
M자로.
오.
아, 레전드.
와, 와 지린다. 아니 별자리 공부를 해버리네.
레전드.
갑자기 지구과학 공부.
일단 당연히 달 옆에 있는 거 토성이고요.
<laughs> 개꿀잼. 이게 지구과학이지.
토성이라고? 어, 달 옆에 저거. 저 밝은 거.
카, 아까 카시오페아 자리가 뭐라고 했죠?
와.
뭐가?
카시오페아.
저기 W,
카, 카시오페아 장인?
어.
저기, 저기.
베크?
기도해야겠는데, 이거.
아, 진짜 개이쁘다.
저거 W.
베크 돌아오게
저거, 저거. 저,
저거 M자
해주세요.
요, 요 M자, M자.
있는, M자 있는 거.
아, M자 카시오페아.
어.
M자, M자라 저거 두 개 사이드 연결한 거에서 다섯 배 거리 가면은
자, 빨리. 아, 카시오페아의 장인이
와,
폴라리스 있어.
되세요.
별 진짜 잘 보인다.
그러니까 별 진짜 많이 보이는 거야.
아, 너무 많아. 아니, 진짜 이, 이, 이쪽이 이쪽이
안, 안 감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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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끝에 저 두 개, 저 두 개 좀 있는 거.
진짜 많아. 아니, 너무 많아.
저거 오리온 자리 같은데, 저 세 개? 어, 오리온 맞네.
어, 오리온.
여기 허리띠 있어, 허리띠.
와.
어떻게 알아, 저런 거.
요 세 개는 쉬우니까.
근데 저거 진짜 목성이야?
나는 별자리 잘 몰라서.
어. 목성입니다.
근데 진짜 말 안 된다.
진짜 말 안 돼.
아니, 목성이랑 갈색인 거야?
아니, 근데 이런 게 나 어떻게 나오지? 야, 신기하다.
아니, 색깔까지 보인다고?
뭐, 그렇지.
아니, 색깔이 조금 누르스름하잖아.
어,
그러니까.
약간, 약간 불그스름하잖아, 쟤.
누르스름하긴 해.
약간.
근데 목성 원래 약간 누르스름하다 듣긴 했어.
으악, 으악.
별은 베가가.
어, 베가라고?
각도상 베가가.
우와, 야, 와, 야, 이거, 이거 방금.
근데 이거 스텔라리움 되게 좋아.
페가수스 자리도 저쪽에 있는데 밝아서 안 보이네.
아니, 저쪽 밝긴 하네.
예. 그리고 달 월식되고 있는 것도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게 반영된다.
야, 많이 가렸다.
예, 반영되고 있어요.
와, 거의, 거의 삼분의 일이 가렸네.
점점 붉어져.
그러니까. 그렇고요.
많이 찍으세요.
점점 주황빛이 되고 있어.
그렇군요.
대박.
아, 아 저기 오리온 자리 웃음별이구나. 요 세계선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게 베텔게우스, 오른쪽에 있는 게 리겔입니다.
베텔기우스.
베텔기우스?
예.
베르텔기우스?
아, 여,
베텔기우스.
근데 별 진짜 잘
여기가, 여기 세 개, 세 개선.
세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저 약간 불그스름한 게 베텔게우스,
보여. 아, 아, 아.
아, 오, 그러, 오.
오른쪽에 있는 약간 불그스름하게 깜빡깜빡거리는 게 리겔.
아니, 저거 진짜 빨간데?
오.
그니까.
저거 보여?
뭐요? 저거?
저, 저거 진짜 빨갛지 않아?
저거 진짜 빨갛긴 해.
어, 저 빨간 거 진짜 빨개.
저게 약간 알데바란 아니면 유레너스거든요?
어, 진짜 빨개.
나 이거 유라너스 아닌 것 같은데?
어, 알데바란이지 않을까 그러면? 어.
아니, 저 눈에 띄게 빨개.
근데 알데바란도 유명하지 않아?
인정?
유명하지.
되게 익숙한데.
어.
저 진짜 빨개, 저거. 아, 별
아무튼
형 알파 센타우리 어딨어?
진짜 개잘 보인다.
예. <laughs>
<laughs>
그걸 저한테 묻는다고요?
어, 벌써 많이 가렸어. 이제 한 절반
아, 돈 좀 쓸 걸. <laughs> 울트라 사고 싶다.
아, 에스 이십오 울트라 대여이어도 나도.
남은 느낌?
아.
늦었죠?
아, 이십삼도 이 정도인데.
난 이십사를 살 때 내가 카메라를 얼마나 쓰겠어 이 생각하고 샀는데.
여기 알파 센타우리 어디지? 검색해볼까? 알파
아, 이런 것도 돼?
어, 돼.
검색되죠.
와, 씨, 진짜.
근데 이게 최적화가 진짜 잘 돼 있어.
아, 진짜 신기술이다.
센타우리.
그러니까 나 초등학교 때 알려줬.
와, 이거 <laughs> 이렇게 된다고?
여기 여기 있네. 안 보인다.
아, 까비.
어, 어, 안 보인다.
이거 이거 어떻게?
여기 지금 안 보이는 위치에 있는 거죠.
아,
아,
지구를 돌려라.
어, 공전 공전 이슈.
아, 와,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와,
미국 미국 가야 됨.
지구를 돌려라.
와, 이거 지, 이거 안드로이드 전용이지?
아니야, 다 돼.
아닐걸? 어.
아, 그래?
다 돼.
와, 진짜 별 감성 미쳤다.
와, 진짜 신기하다.
피, 피씨도 다 있어.
와, 진짜 신기하다.
요거 피씨가 더 맞돌이.
갑자기 별 보러 가야 될 거겠네.
아,
맞아. 아, 피씨가 레전드인 게 그 위도 적도 다, 다 되고.
이거 어 날짜 설정도
아 근데 피씨로,
맞아.
되고 시간 설정도 돼.
피씨로 이걸 어떻게 봐? 아, 그러니까, 아, 아,
그냥 그냥 어
피씨로 마우스 돌려.
아,
약간 지도 보듯이 구글어스 보듯이 하는.
아니, 피, 피씨, 아니, 피씨로 막 칠십만 년 다 갈 수 있어.
어, 어.
와, 아, 신기하다.
말이 안 돼. 그리고 다른 행성도 갈 수 있어.
맞아.
다른 항성이랑.
근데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아, 그 감성.
아니, 정동진은 진짜 좀 살짝 회식하고 싶을 때 와도 ktx 그냥 돈 시원하게 내고 올만한데?
네. 카메라 어딨어? 이거 잡으셨나요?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별이 진짜 잘 보인다.
아, 정동진 아이디어 어떻어?
같이 별 헌팅하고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이쪽에 목성 하나 벗고 받고,
아, 진짜 우리 부모님도 모르셨다고 해서 놀러
아, 진짜 좋다.
예, 뭐 저기 달 옆에 있는 거는 토성이라고 하네요.
와, 이 별 너무 잘 보인다. 아, 난 별이 잘 보이는 게 진짜 너무
요 기준으로 여기 Saturn이라 써져 있죠.
아, 나 진짜 약간 딱 봤는데.
초점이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이렇게 별 같이 관측하고 있습니다.
맞았어요.
와, 저거 진짜 잘 저만 저만 예,
다 탈라요.
<laughs>
저만 예쁜 별 보이.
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육각형이 다 보이네 지금.
진짜
육각형이 다 보이네.
어, 그러네.
그러니까 저 이게 육각형이야.
어,
오, 진짜 잘 보여.
하나.
육각형이 별자리 이름인데 뭔지 모르겠어.
펜타곤?
아우리가? <laughs>
어리가?
헥사곤?
아무튼 뭐 그런 게 있고요. 위에 있는 건 페르세우스.
저 저기 저거 저건 뭐야?
예?
저 별. 저
저거요? 아,
곰?
자,
얼사 메이저니까 곰이죠.
곰.
예, 큰 곰 자리에 있는 으뜸 별인가 봅니다.
열심히 별자리 분석하는 중. 이거도 별 지켜?
부패? 그런 거 같은데.
아,
저 저거 저거 저거.
하늘에.
저거? 저게 아까 배가 어.
아, 아까 배가.
준우 씨가 편집하면서 좀
힘들 예정이야.
쟤는 지켜.
찐 지겨?
어.
그래?
아, 근데 목성이 진짜 말이 안 돼.
어.
봐봐.
저기 진짜
쟤는 벌 하나.
쟨 깜, 쟨 깜빡거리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저거 저거 말이 안 돼.
저 하나 있어.
맞아, 깜빡거리지도 않아.
수, 금, 지, 지,
다른 별들은 깜빡거리는데
그러니까.
화성, 아, 화목이구나.
얘는 진짜 그냥 강력해.
그렇네.
와.
아, 목성 찍고 싶은데.
금성은 안 보여?
아, 갑자기 욕심이 욕심 나네.
금성?
이걸 찍는다고?
금성은 뭐랄까.
오, 야, 됐어. 준 됐어.
이걸 어떻게 찍어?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항상 샛별이잖아.
이거 백 배 좀 해줘, 백 배.
항상 그 새벽쯤밖에 못 봐.
백 배 좀 하면 내가 컨트롤이 힘들어.
근데 내가
저게 목성이.
오, 살아.
이야, 목성이에요.
아, 말 안 된다. 말 안 된다.
이게 되면은, 이거 되면은 <laughs> 이상한 거야.
로봇으로 찍어야 돼.
<laughs> 이거 아니, 로봇은
아, 집에 있는 마, 집에
아니, 수전증 뭐야?
이건 이건 이, 아 이, 이건 천체망원경 써야 돼.
있는 망원경 가져올 걸.
<laughs> 맞긴 해.
집에 망원경 내 몸만한 거 있거든.
아, 진짜?
어,
진짜?
그럼 들고 오지 그랬어.
어.
아, 이걸 안 들고 왔어?
아니, 생각을 안 했는데, 근데 그거 진짜 제가 이렇게 들고 와야 돼요. 세- 세명에서 들어야 돼.
아, 근데 들고 왔으면 레전드였긴 하겠다.
그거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산 건데 그거 진짜
와.
지리 지리네.
지리긴 해.
다음에 한 번 더 올까? 더 챙겨서?
아! <laughs> 저도 그러는데?
우리 이렇게 와. <laughs>
진짜 배율 맞추면서 달, 달에 있는 거 다 보여 진짜.
아니 개밥바라기 진짜 여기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대박.
오늘 와야지.
그러니까 오늘 와야 되긴.
서울은 잘 안 보이긴 해 근데.
그건 맞긴 해.
그래도 월식은 보이지 않을까?
뭐, 혹시 모르지.
근데 달이 보이면 월식이 보이는 거 아니야?
그거
저 이거 저 이거
그니까.
맞긴 해.
저 이거 올릴게요.
예, 올리세요.
전 사진을 많이 찍고 싶어요.
저도 최대한 열심히 찍고 있어.
난 다른 사람들도 찍고 싶은데 다들 여기 모여 있어.
아 너무 좋다. 아 나 별, 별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나도 이래.
아 나 재수해서 천체물리학과 갈까?
약간 별이 낭만이 있어.
이 여기는
안 되겠다. 저, 저 이번 수능 볼게요.
좋아요?
예? <laughs>
어 원서 접수 끝났어.
원서접수 끝났어요 근데.
저번에
끝났어?
안 돼.
저번에 내가 학교 찾아갔을 때 없, 원서 접수 마지막이어가지고 놀라서.
저 다음 수능 볼게요. 저 군수할게요.
세 번째가 누구라고?
아, 근처에요 근처에요?
세 번째가 누구라고?
어, 군수에서 천체물리학과 갈게요.
어 근데 진짜 많긴 하다.
아, 별이 진짜 많아.
아, 저, 저거네.
뭐야 이거 사실 이거 찍어야 돼 이리.
그래. 뭔데 저게?
몰라.
야, 야, 야 엄청 많이 줄었어.
이제 반 됐다.
사진 좀 이쁘게 찍어줘.
이쁘게는 모르겠고 아무튼 찍고 있긴 해.
네, 좀 디테일한 걸로.
엄청 잘 나오겠지?
<laughs> 제 아이폰으로 절대 안 돼요.
얘는 못 담아.
아니 뭐 달 찍는 거는 뭐.
저 순수하게 흰색만 나와.
형이 그 여러 가지 각도를 다 찍었으니까 그 일정한 가운데로 모이게 다 해서 그걸 착착착착착 가는 것처럼 만들면 좋겠다.
아니, 달이 진짜 진짜 개 귀엽게 나와. 아이폰으로 찍.
아, 편집해가지고?
어 편집해가지고 그게 가로로든 세로로든 그 모양이 줄어드는 걸 쭉 했으면 좋겠는데.
위치 편집해서? 음. 근데 내가 배율이 달라가지고 찍을 때마다.
콜라주, 콜라주처럼? 예?
나 달 너무 귀엽게 나와 아이폰.
배우를 하나 기억해봐.
그냥 일러스트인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확실히 감성이 있어.
애플, 애플 로고인데 살짝. 그러니까
<laughs> 너 리아 역시 삼성의 기술력과 애플의 감성.
그럼 배율 삼십으로
말이 안 돼.
어,
계속 찍도록 하겠어요.
어, 그래, 그래.
어 좋다.
배율 삼십으로.
아
삼십으로, 삼십으로 찍어서 최대한 센터로 붙, 붙여 넣어가지고
붙여넣고 잘라도 되니까 어차피.
어 굉장히 힘들 예정이네요. <laughs> 아니 잘 나오는데?
아 정지시켜야겠다. 좀 변화가 생기면.
여기 가운데 봐봐.
오, 진짜 오히려 붉게 나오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더 붉게 나오는데?
오 좋다. 마음에 들어. 이거 완전 아름다운 유튜브 영상이다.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가운데 봐봐.
잘 자요. <laughs>
미쳤다.
살짝 성지금 스타일.
어이.
야.
레전드 감성.
뭐죠?
지원이 형.
와.
그러니까 프사해도 되겠다.
형 이거 보내줄게.
그러니까 프사 이 정도면 프사해도 된다.
괜찮은데 이거? 이거, 이거 얼굴도 안 나왔어.
그러니까 늦어시야 늦어.
네. 돌, 돌핀 낮추면 아예 안 보여.
왜 따라오세요? <laughs>
컨텐츠잖아요. <laughs>
아니 이상하잖아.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아니 나는 저 뒤에서 찍을 줄 알지 옆. <laughs>
거의 뭐 아이돌 뮤비급 카메라 무빙 보여주고 있었는데.
안
가위바위보는 다섯 번 합니다.
예?
예?
아니, 한 번만 해요.
안 끝나.
한 번 할까요?
어, 한 번에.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그러니까 S 어떻게 해?
S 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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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형 어때?
<laughs> 이거 맞아?
아, 이... 아 이렇게 이렇게.
S 이상한데? S 돼?
이렇게.
유연성이 안 되네.
아니, 아니 어떻게 돼?
야, 예.
어떠, 어떻게 돼?
S S S.
어떻게 돼? 그러니까 지금 위가 아니라 아래가 중요해.
아니 어떻게 하라고?
아래가 아래가 좀 앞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오늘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이렇게.
아래? 예?
뭐 말해 뭐 말해?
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아주 쟤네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는 이게 최선이야. 잘 있어. <laughs>
돈 있죠?
돈은 있죠.
편의점 가요.
출발.
이쪽이야.
여기로 가죠?
이쪽 길 맞아?
아까 요 이상한 꽃 그려진 길? 요거 보고 여기 재밌겠다고 왔어가지고. 이 사람 아직도 털어? 저런.
양준해.
뭐요? <laughs> 짬처리 당했다고.
제가 뭐 아직도 더러.
그러니까 아니 뭐 얼마나 열심히 털길래.